혼신의 일격을 날리고 막혔을 때 턴 종료하고 상대 턴을 기다리라는 철원법을 어기고 한 번 더를 시전하거나 상대가 뭘 하던지 눈 감고 무다무다거리고 있는 사람을 철권에서 기술싸개라고 부른다. 이름만 들어도 뭔가 좋은 의미는 아닌 것 같지만 정말로 나쁜 건지 한번 알아보고자 한다. 기술싸개는 나쁜 것이라 느껴지는 이유는 세력들의 선동이다. 이들은 기술철권은 나쁜 것이라 말한다. 기술 한번 맞추면 공중 콤보를 때리지만, 벽까지 가면 벽 콤보를 때리지만, OX 퀴즈 내면 한 라운드를 가져오지만, 기스 하워드 강손 한 번이면 상대는 죽어있지만, 기술 철권은 추한 것, 무빙 철권은 아름다운 것이라 가스라이팅한다. 또 다른 이유는 철부심이다. 상대 기술을 받아주면 고수, 기술을 싸지르면 하수라는 생각, 기술을 안 받아주면 저저고얀 놈, 못 베어먹은 놈 하며 혀를 끌끌 차는 자만심을 말한다. 이 철부심이 기술싸개는 나쁜 것이라 느끼게 만든다. 여기까지 들으면 기술싸개는 노력 대비 효율이 뛰어난, 잘하는 사람을 화나게 만들 수 있는, 상대가 싫어하는 짓을 반복해야만 하는 격투 게임에서 필수 조건인 행동을 하는 사람이 아닌가, 좋은 것이 아닌가 하고 생각될 수 있다. 하지만 기술을 싸지른다는 건 버튼을 두드린다는 것인데, 이때 상대의 공격에 카운터로 맞거나 딜캐당할 위험이 높아지게 된다. 만약 버튼을 두드리지 않으면 적어도 이 두 가지는 당하지 않는다. 상대 공격 받아내기에만 오로지 집중할 수 있다. 그럼 기술 싸는 것은 도대체 뭔가, 좋은 것인가 나쁜 것인가? 필자의 생각은 이러하다. 기술 싸는 것은 좋은 것이기도 하고 나쁜 것이기도 하다. 무빙 철권은 대화를 하는 수준 높은 예술적인 방어력이 좋은 새가슴 쫄보도망자 수동적인, 기술 철권은 대화 안 하는 수준 낮은 기본기 없는 공격적인 야수의 심장 맞서 싸우는 승부사와 같이 상대에 따라 또는 보는 관점에 따라 다르게 평가되기 때문에 좋다 나쁘다의 개념이 아니라 무빙 철권 기술 철권을 각각의 카테고리, 각각의 능력치 개념이라 봐야 한다는 게 필자의 생각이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한가?